Shit.
뭔가 지금 좀 진짜 막 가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막 가는 느낌이 들긴 한데. 야, 저건 또 뭐야? 이럴 때는 개 닭돌! 이 자식 여기 있네? 오, 씨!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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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와우! 오! 진짜 이제 별의별 좀비가 다 나오는구나.
Cable car.
근데 뭔진 모르겠는데 혹시 이렇게 진행해도 돼?
Interesting.
<laughs> 나 좀 지금 좀 당황스러운 게 뭔가 지금 길은 한 군데인데 길은 한 군데거든요?
Where'd she go?
오웬스 감독관. 오웬스가 지금까지 모두 벌인 일이라고 하네요. 아, 여기 아까 거기다. 그 에이다가 저쪽이었나? 여기 언저리 아래에 빠져있지 않나요 지금? 여기는 아이템? 쉣. <laughs> 몰라, 모른다고. 여기까지 비밀번호야. 와, 레온. 와, 몸에다가 시궁창 묻은 것 봐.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설마 에이다.
Come on.
아, 에이다 역시.
Ada!
근데 이거 아까 그 왼쪽 어깨인가 오른쪽 어깨인가 그쪽에 있는 그 친구 아니에요?
I'm coming, Ada.
이거 한번 봐보자. 궁금했어. <laughs> 에이다 보기 전에 이거 먼저 보자고요.
Please. Oh, please stop.
이거 G바이러스 아니야?
Don't, no, no. Don't hurt him. Don't hurt him.
아. 야, 쥐들도 그럼 변해? 이게 그러면 아까 그거 아닌가요?
Virus. I'll bet those rats spread it.
아, 쥐가 퍼뜨린 거야? 아이고. 일단 저장합시다.
저장하고. 이게 뭐야? 무슨 체스 말 같은 게 꼽혀 있는데? 아, 플러그를 찾아야 됩니다. 이제 이 퍼즐을 해야 되는 거네. 그러면 잠깐만, 지금 하나, 두 개 있고, 그러면은 룩, 나이트, 비숍, 퀸, 룩 총 5개가 필요한 거네요. 꽂혀있는 거 2개. 그러면 3개를 구해와서 꽂은 다음에 이거 문을 열어야 된다는 소리네. 오케이, 접수. 아, 여기에 3개는 꽂혀있다고 나오네. 아, 그러면은 3개가 아니라, 아, 이렇게 좀 더 많이 구해와야 되는구나. 3개를 더 구해와야 되네. 지금 그러면 없는 게 퀸이랑 퀸이랑 룩이네요. 보니까. 오케이. 어디 있는진 모르지만 구하러 가보자. 뭐 맵 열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요? 이거 마시면 탈락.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물 지금 따지고 나면은 쥐 때문에 감염돼 있지 않을까? 여기 어딥니까? 금고가 있네. 너 일어나니 혹시? 어이!
You bastard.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2, 12, 8? 2, 12, 8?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야, 씨. 야, 설마. 그럼 지금까지 모든 금고가 이렇게 다 돼 있었던 거야? 옆에? 이건 아니지. 에이. 일단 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다. 자, 앞에 좀비 아님 이거? 어우, 쉣.
허브다. 뭐 이쪽으로 가는 길이, 수류탄이다. 잠깐만. 그러면 너는 폐기다. 폐기, 조합. 이거 다이아몬드 키를 지금 쓸 때가 있을까? 궁금하네. 화약. 우와! 잠깐만요. 우와! 야, 이쪽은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얘 어떡하지? 얘 이거 수류탄으로 돼요, 혹시? 이쪽 먼저 가보자. 누가 봐도 못 올라가게 생겼는데? 얘 어떡하냐, 이거?
Just.
아, 이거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내려가자마자
Shit!
아, 잠깐만. 다시 빨리 올라가. 아, 망했어. 젠장. 총알은 총알대로 날리고. 그럼 가는 길이 이쪽. 와, 저쪽에도 있는데? 야, 얘는 바보야? 일단 갈 수 있는 길이 이쪽밖에 없네요. 뭐야, 여기 아까 왔던 길이잖아. 아닌가? 아, 아까 왔던 길인 것 같은데? 야, 뭐야, 나 한 바퀴 돌았어 지금? <laughs> 야, 한 바퀴 돌았어. 뭐임 이거? <laughs> 이쪽으로 가야 되나? 지금 한 바퀴 돌았어. 맵 좀 보자.
아이씨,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여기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여기는 잠겼었고. 근데 어차피 가는 길은 지금 여기밖에 없단 말이지. 아, 저 좀비들 또 만나야 됨? 아, 뭐야, 저쪽에도 길이 있었네? 이번엔 절로 가보자. 아, 비켜. 이거 조합하고 이쪽에도 길이 있었어. 아! 이거 얻었다. 그러면 여기 뭐 먹을 게 있을까? 수령증. 아, 이게 아까 그거구나. 금고 옆에. 자, 그러면 이거 열었으면 다시 지하로 가면 되겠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까 못 열었던 문 있잖아요. 이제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너 일어날 거지. 잠깐만, 그럼 내가 지금 근접 무기가 없거든? 아, 저 새끼 일어나야 돼. 아까 여기 오른쪽 문. 그쪽 한번 가보자고요. 오! 아, 여기 또 와야 될 것 같은데 얘 그냥 잡을까? 오. 야, 잠깐만. 여기 어디? 아, 뭐야, 얘 죽었나봐. 수류탄 두 방이면 잡긴 하네요. 자, 일단 여기 열었어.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설날 잘 보내세요. 뜬금없지만. 뭐야, 나 갑자기 텔레포트 했는데? 어? 이거 뭡니까? 야, 저기 힙색 있다. 어! 아이템 창! 필름통? 야, 이제 인벤에 압박이 좀 사라졌다. 이거 챙겼어야 됐지? 이거 챙기고.
근데 잠깐만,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비켜. 열어. 아, 비켜. 비켜. 그러면은 이거 말고 또 딴 데가 있다는 말 아닌가? 한번 가보자. 이거 아까 여는 쪽이 두 군데인가? 아, 내가 봤던 데가 한 군데밖에 없었나? 이쪽 말고 또 있을 거야. 그러면 수로 맨 아래. 자, 가서 올라가서 왼쪽으로. 오케이. 쟤는 왜 여기까지 와 있음? 아, 비켜 이 자식아. 이쪽이네. 아, 이쪽에도 도르래로 여는 게 있네. 가보자. 하, 이 망할 놈의 퍼즐 진짜 얼만큼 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 돌아가야 돼. 여기에도 내려가는 길이랑 올라가는 길이 있네. 아, 꼭 저런 데는 가봐야 되던데. 뭐야 이거. 열쇠? 자, 열쇠는 얻었고 일단 내려가 봅시다. 아, 허브. 어우, 뭐야 저거.
What the hell was that?
여기 좀비들은 다
Oh my god. This is getting worse.
에일리언 그 이름 뭐였죠? Facehugger? 그거에 당한 거. 아, 뭐야. 실수로 사용해버렸네. 그 chest burster였나? 에일리언에서 facehugger 다음 단계가 chest. 나 임마 수류탄 있는 남자야. 어? 뭐야? 왜 수류탄 안 써져? 아, 몰라, 뛰어. 이게 이제 그거 독성. 뭐 계속 나와. 어우, 이 장기자랑. 몰라, 일단은 이상한 데로 왔어. 여기 어디예요? 여긴 또 뭐야? 여기는 그냥 업그레이드 킷 같은 거 먹으러 오는 데 같은데?
아, 잠깐만, 여기도 열쇠가 필요한데? 열려있다. 아, 여기서 열쇠를 주네. 잠깐만, 어디로 올라가야 됨 이거? 일단 아이템 조합 좀 하자. 인벤의 압박이 또 오기 시작했어. 자, 일단 얘는 퀸. 퀸이 있고 얘가 퀸이네. 그럼 얘를 한번 뽑아보자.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다 치는구나. 그리고 얘를 꽂아. 오케이. 여기에는 킹이 필요하네. 오우, 오우, 살아계셨구나. 어? 아, 여기에 킹이 있고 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촉! 뭐야? 어우, 깜짝이야.
Son of a bitch.
Son of a bitch. Get out. 여기에다 이제 킹을 꽂으면 되겠지? 킹. 우와, 야, 잠깐만. 나 템창. 아, 템창. 이거 어떡하냐? 와, 이거 뭘 버려야 되지? 아, 너무 아꼈어. 이거 그냥 써야지 뭐. 하고, 저게 아마 아이템이 두 칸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 뭘 버려야 되냐 이거. 이거 아마 두 칸일 거야. 거봐. 망했네. 아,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좀 고민 좀 해보자. 아, 힐링 스프레이랑 화약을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가 지금 독을 회복시켜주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아, 여기서 엉뚱한 게 필름통 먹어가지고 이거 그냥 버릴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버리자. 아, 팩이 안 돼? 하, 미치겠네. 아, 아까워. 아, 아까워. 진짜 아까워. 그러면 이거 챙기고 이거 챙기고 나가면 되지 않을? 뭐야? 어? 아? 원래대로 하면 될라나? 퀸. 뭐야, 어떤 게 퀸이야? 이게 퀸인가? 아, 됐다. 아, 쟤 왜 일어남? 그러면 얘를 뽑고 나가서 얘를 뽑으면 좋아, 좋아. 그럼 이제 올라가서 나가면 되나? 잘 있어. 나갈게. 자, 그러면은 이거 전자부품 다 모은 거네? 아, 얼굴 간지러. 자, 잠깐 길을 보자. 여기서 이제 뭐야 이거? 그냥 왔던 길로 나가야 되나? 나가서 이제 그 체스말 끼우는 대로 가면 되겠네요. 야, 나와. 나 수류탄 없지. 아, 이거 그냥 맞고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얘 왜 안 나옴 이 자식? 어, 뭐야, 얘 죽었나 본데? 어우, 미안. 오! 아, 돌아, 돌아, 돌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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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물속에서 뭐가 오는데? 이거 뭐임? 내 뒤에 저거? 아, 그냥 한 대 맞고 잠깐 그 무적 타임에 지나갈까? 오! 오케이, 잘 됐어. 그냥 맞자. 근데 차라리 그냥 맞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깨 포상. 어? 근데 뭐야, 중독 안 걸렸네? 근데 길이 이쪽은 맞나요? 이쪽이 맞나봐요. 뭐임 이 자식. 어! 지금 가자. 아, 왜 안 내려가지?
아, 이게 방어도가 있으면 독이 안 걸려요? 아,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지? 여기도 도르래를 쓰는 게 있네요. 근데 여기는 뭐야? 이거 뿌개졌는데? 에? 일로는 못 가나봐. 그럼 왔던 길로 돌아가자. 어차피 지금 그 필요한 체스말은 다 썼잖아요. 아, 다 구했잖아. 다 구했으니까 이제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닐까? 그럼 될 것 같은데? 어, shit! 어, fuck you! 뭐임? 이제 그러면 다 모았으니까 저거 퍼즐 좀 풀어봅시다. 아유, 우리 레온 아파. 그리고 혹시 몰라, 저 퍼즐도 실수하면은 막 갑자기 폭탄이 터질지도 몰라. 그러니까 일단 좀 템 정리 먼저 하자. 얘들 다 뽑아야 되거든요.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 오케이. 자, 일단 보자. 자, 룩과 나이트가 같은 벽에 있다. 이게 나이트고. 그러면 일단 뽑아보자. 여기에 폰은 위치가 맞는 건가? 그럼? 넌 뭐야? 자, 한번 봐보자고요. 자, 룩과 나이트는 같은 벽에 있는 건 확실하다. 비숍과 퀸은 나란히 붙어있지 않아. 퀸과 룩도 마주보고 있고. 일단은 얘는 이거 꽂아둡시다. 그리고 룩과 나이트는 같은 벽에 있다. 퀸과 룩은 마주보고 있고. 비숍과 퀸은 서로 나란히 붙이지 않다고? 잠깐만. 한 번만 더 보자. 아, 헷갈려. <laughs> 잠깐만. 룩과 나이트는 같은 벽에 있대. 그러면 퀸과 룩도 마주보고 있다. 이게 룩이잖아. 이거 룩 아닌가? 야, 이건 폰이구나. 아, 헷갈려. 룩과 나이트는 같은 벽에 있대. 그럼 일단 몰라. 일단은 룩이 성벽이었으니까 꽂아봐. 꽂고 퀸과 룩도 마주보고 있다. 퀸.
왜 안 꽂아짐? 퀸이 이거였나? 왕관? 퀸? 그리고 여기 그러면 킹이겠네요. 킹. 킹이 이건가? 그러면 여기 나머지 하나가 이건가? 말? 톤? 오우!
Okay.
저장합시다.
Almost there, Ada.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체력을 한번 회복시킬까? <laughs> 하고 가져가자. 뭐 스프레이 같은 거. 지금 스프레이 안 쓴 거 이제 하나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와, 권총탄 약 60발. 그리고 섬광을 챙기자. 근접 무기가 없으니까 지금 이걸 좀 챙겨서 가야 될 것 같아. 녹발파, 녹파, 녹파, 권총탄, 나무판, 화약. 되게 많아. 아, 풍족해. 깔깔. 어? 왜 이렇게 아이템 많이 줌?
Damn it. Need the power on first.
일단은 파워를 뭐 하라 그러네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아이템을 많이 줘? 불안하게. 자, 1번, 2번, 4번. 이건 사기야. 호!
Jesus Christ!
호! 아, 따가워. 이거 천장 쏘는 거 맞아요? 오! 어, 으! 뭐임? 야! 얘 거기서 나오면 어떡해? 으! 미친놈 이거 또 왔네 이거? 도망가.
It's still alive?
이쪽 맞아? 불 좀 켜주라. 우와. 잠깐만. 이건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응냐! 내 자식아 일로와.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Now I got you.
이걸로 썰무는 거구나. 잘 가라 이 자식아. 안녕. 뭐임? 아, 깜짝이야. <laughs> 올라오는 줄 알았네. 뭔가 되게 쉽게 쉽게 넘어간다 아까부터. <laughs> 아싸.
Let's hope that's the last of them.
근접 무기도 생겼다. 근데 어디로 가지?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여기도 뭐 총 있는데? 야, 어디로 가야 됨 이거? 아, 이 길이 있었구나. 아, 샷건탄 좀 가져올걸. 뭐야? 어디로 가야 됨? 아, 여기 왔던 길이구나. 아, 이제 그럼 이거 열면 되겠다. 열어주세요.
Come on. Ada! Ada, where are you?
Over here!